니콜라 소식입니다.
31일 장중 미국 증시에서는 친환경차 관련 주가가 주목받았다. 뉴욕 증권거래소와 미국 경제방송 CNBC에 따르면 이날 장중 테슬라는 11.74%나 급등한 상태로 움직였다. 다른 친환경차 종목 중에서는 니오가 5.54% 급등한 반면 니콜라는 1.31% 하락해 대조를 보였다. 테슬라는 분할 이후 저렴한 주가 수준에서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니콜라는 추가적인 악재는 없으나 테슬라가 상승하면 확률적으로 하락하는 경향이 있어 금번에도 크게 하락했다. 니오는 장 초반 추가 상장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와 동일한 전기차 계통으로 하락에서 상승 반전하였으며 앞으로도 테슬라와 동반 상승 및 하락하는 동조화 현상이 있을 것 같다.
테슬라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광폭 경영 행보가 코로나19 백신 개발 분야까지 이르고 있다. 30일 전기차 전문 매체 일렉트렉에 따르면 머스크 테슬라 CEO는 이날 올린 트윗에서 백신 제조용 프린터와 베를린 기가팩토리와 관련한 업무로 이번 주에 독일로 출장을 간다고 밝혔다. 이 프린터는 테슬라과 큐어백이 공동 개발 중인 R9 프린터를 말하는 것으로 R9 프린터는 휴대용 자동화 mRNA 치료제 제조를 위한 플랫폼이다. 특정 병원균을 공략하는 mRNA 백신 치료제를 프린팅 방식으로 만들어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일종의 휴대용 제조 설비여서 관련 업계가 주목하고 있다. 일렉트렉에 따르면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개발팀이 R9 프린팅이 가능한 자동화 제조 설비를 만드는 일을 진행 중이다. 반도체 전문기업 KEC가 테슬라의 제품 탑재에 첫 결실을 맺었다. 자동차용 반도체를 미래 성장 기반의 전략적 큰 축으로 구성한 KEC 비전 2025 발표 후 단 11개월 만이다. KEC는 자사 제품군이 적용된 터치 스크린에 대해 승인을 획득했으며 내년 초 공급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대시보드 내 디지털 콕핏의 핵심인 터치스크린은 운전자와 차량의 소통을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우 높은 신뢰성이 요구된다. 테슬라의 터치스크린은 기존의 내연 기관 차량과의 차별성을 드러내는 장치로서 차량 상태 정보, 기능 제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공조 시스템까지 차량의 주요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이번에 승인된 KEC의 차량용 반도체 부품은 테슬라 터치스크린 LCD의 과전압 보호, 과전류 보호 역할을 담당해 안전한 자동차 운행에 기여하게 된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을 타겟으로 한 아이트, LV MOSFET, gate driver IC와 같은 전략적 신제품 출시에 KEC는 많은 R&D 투자를 실행해오고 있으며 이번 테슬라형 제품 공급을 시작으로 자동차용 전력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영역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일론 머스크가 이번엔 뇌에 컴퓨터 칩을 이식한 돼지를 공개했다. 그는 궁극적으로 사람의 두뇌에 컴퓨터 칩을 심어 뇌손상 등 기타 장애를 해결하겠다고 밝혔다. 블룸버그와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머스크의 또 다른 회사인 뇌신경과학 벤처기업 뉴럴링크는 28일 미국 샌프란시스코 본사에서 컴퓨터 칩을 이식한 뒤 2개월 동안 생활한 돼지 거트루드를 공개했다. 거트루드의 머리에 이식된 뉴럴링크의 칩은 가로 22.5mm, 세로 8mm 크기로 링크 0.9라고 불린다. 칩은 돼지의 뇌파를 수집해 초당 10메가비트 속도로 그 내용을 무선 전송한다. 이날 시연회에선 거트루드가 당근을 먹고 주둥이로 사물의 냄새를 킁킁거리며 맡거나 코로 비벼대자 뇌에서 보낸 신호가 그대로 컴퓨터에 전송되는 모습이 스크린을 통해 생중계됐다. 머스크는 이날 행사에서 뉴럴링크 칩이 두개골 속 핏빗과 같다고 말했다. 핏빗은 사용자의 운동량, 열량 및 심박수 등 건강정보를 수집하고 기록하는 스마트워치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시연의 목적은 뉴럴링크의 뇌기계 인터페이스 기술이 인간의 두뇌에 안전하게 삽입할 수 있을 만큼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보도했다. 뉴럴링크는 뇌장치 이식 기술이 시각장애인의 시력 회복, 마비 뇌졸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의사소통, 도움, 정신건강장애 치료 등을 위해 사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머스크는 기억력 감퇴와 우울증 등을 언급하며 장치를 이식하면 이런 신경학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또 앞으로는 기억을 저장하고 재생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니오 소식입니다.
대륙의 테슬라로 불리는 니오가 본격적인 글로벌 시장 진출을 선언했다. 니오는 올해 말 유럽을 시작으로 아시아 국가로 공략폭을 넓힐 계획이다. 윌리엄 리 CEO는 최근 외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유럽 등 전기차 시장이 활발한 국가에 우선 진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니오는 전기 스포츠카 EP9으로 독일 뉘르부르크링 서킷 신기록을 세우며 주목받은 신생 전기차 업체다. 레노버, 바이두, 텐센트 등이 회사 투자자로 참여했으며 중국 전기차 브랜드 최초로 미국 뉴욕 증권시장에 상장해 대규모 투자를 유치한 바 있다. 교체형 배터리 시스템과 배터리 리스 사업 등 실험적인 행보로 중국 전기차 업계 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실제 판매 성장세도 가파르다. 니오는 올 상반기 중국에서만 전년 대비 180% 급증한 1만 4천여 대를 판매했다. 테슬라, 바이디, GAC 등에 이은 4위이며 신생 전기차 브랜드 중에서 가장 높은 성적이다. 니오가 해외 진출을 서두르는 이유는 포스트 테슬라로서 입지를 공고히 하기 위함이다. 중국 시장 판매가 일정 궤도에 올랐고 미국과 독일의 연구법인까지 설립했지만 세계 시장에서는 품질에 대한 검증과 브랜드 인지도가 여전히 낮기 때문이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아마존이 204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독일 메르세데스-벤츠로부터 택배용 전기 승합차 1,800대를 구매한다고 발표했다. 29일 CNBC에 따르면 아마존은 이날 독일 완성차 업체 메르세데스-벤츠에 대형 승합차 이스프린터 1200대, 중형 승합차 이비토 600대를 주문했다고 발표했다. 제프 베조스 CEO는 우리는 수송업계의 탈탄소와 기후변화 대처를 위해 메르세데스-벤츠 같은 자동차 업체의 혁신과 제휴를 계속 필요로 하고 있다고 말했다. 베조스는 전기 승합차 1800대를 올해 안에 투입하기 시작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다. 이 전기 승합차들은 올해 중 유럽에서 아마존의 배송에 투입된다. 메르세데스-벤츠는 아마존의 승합차 구매가 창사 이래 최대 규모라며 베조스 CEO의 기후 대책에도 동참한다고 밝혔다. 벤츠도 2039년까지 탄소 무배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아마존은 최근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 지난해에 미국의 전기화물차 스타트업인 리비안과 오는 2030년까지 전기승합차 10만 대를 구매하는 계약한 바 있다. 아마존이 마침내 애플과 핏비트가 주도하는 웨어러블 기기 시장에도 뛰어들었다. 헬스케어 시장을 겨냥한 개인용 피트니스 밴드를 1차 공략 거점으로 정조준했다. 아마존은 27일 사용자들이 신체는 물론 감정 상태까지 모니터링 가능한 피트니스 기기인 할로밴드를 선보였다. 손목에 차는 밴드형 기기인 할로밴드에 대해 아마존은 육체적인 활동부터 수면 수준, 감정 상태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라고 강조하고 있다. 체지방 탐지를 위한 3D 스캔, 감정 분석을 위한 목소리 톤 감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다. 하드웨어와 연결해 쓸 수 있는 할로 서비스 앱도 제공한다. 사용자들은 체중과 건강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할로 서비스 계정을 서드 PT 프로그램에도 연결해 쓸 수 있다. 가트너에 따르면 2020년 웨어러블 기기 시장 규모는 520억 달러 규모다. 지금은 애플워치로 대표되는 스마트워치가 판을 주도하고 있다. 아마존의 합류로 시장 판세가 어떻게 바뀔지 주목된다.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 부품 공급업체 대만 캐처 테크놀로지가 중국 공장 두 곳을 매각한다. 대만 폭스콘과 페가트론 등 애플 위탁 생산업체들이 중국 생산량을 인도와 멕시코 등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가운데 캐처 테크놀로지마저 중국에서 발을 빼며 미, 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탈중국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31일 업계에 따르면 캐처 테크놀로지는 중국 소재 공장 두 곳을 스마트폰 커버 유리 제조사 렌즈 테크놀로지에 팔았다. 금액은 14억 3천만 달러로 캐처 테크놀로지는 이달 초 이사회에서 매각안을 승인했다. 현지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아 이르면 연말 매각을 마칠 방침이다. 중국 내 두 생산기지를 팔고 나면 중국 수첸과 대만 타이난의 두 공장만 남게 된다.
캐차 테크놀로지에 앞서 폭스콘은 인도에서 아이폰 생산 확대를 추진해왔다. 생산 품목에 아이폰 12를 추가했으며 향후 아이폰 12도 인도에서 제조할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은 이미 인도 정부와 향후 5년간 아이폰 생산량의 5분의 1을 중국에서 인도로 이전하는 방안을 논의해왔다. 이전 계획이 현실화되면 애플의 인도 생산량은 400억 달러 규모로 확대된다. 폭스콘과 페가트론은 멕시코 신규 공장 건설 또한 검토 중이다. 연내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으로 중국 공장의 물량을 멕시코에서 생산할 가능성도 점쳐진다. 애플 협력사들이 중국 생산량을 축소하면서 애플의 공급 구조 재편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 제조 거점을 다변화해 안정적인 생산을 꾀한다. 미중 무역 전쟁 또한 애플 파트너사들의 탈중국 움직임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애플은 무역 분쟁의 최대 희생양으로 꼽혀왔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작년 12월 중국산 수출품에 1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압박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 맥북 등 중국에서 생산하는 애플 제품도 대거 포함됐다. 미국 정부가 중국과 극적으로 합의를 이루면서 애플은 타격을 피했지만 중국의 주요 생산 기반을 둔 이상 안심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멕시코와 인도의 지리적 경제적 이점도 한몫했다. 멕시코는 미국과 가깝고 인건비가 저렴하다. 북미 지역 자유무역협정인 미국, 멕시코, 캐나다 무역협정이 발효되면서 관세 혜택도 기대된다. 애플페이 서비스로 수년간 디지털 결제 시장을 공략해온 애플이 머지않아 시장 점유율이 증가하며 주도업체로 급부상할 전망이다. 배런스 등의 주요 외신들에 따르면 애플은 미국 디지털 시장을 공략해왔으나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하지만 코로나19의 대유행으로 외출과 이동 제한에 온라인 쇼핑 이용자가 늘어 디지털 화폐가 이전보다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소비자들의 86%는 가끔씩 신용카드를 쓰고 나머지 13%는 여전히 현금을 사용했다. 현금 결제 시장 규모는 2조 7천억 달러로 추정됐다. 애플은 비접촉식 무선 인증 결제 방식의 핀테크로 접속해 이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다. 시장 분석가들은 애플의 현금 시장 공략이 머지않아 성공할 것으로 내다봤다. 애플이 5G용 아이폰을 내놓고 최근 NFC 스타트업인 모비웨이브 인수로 핀테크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됐다. 특히 코로나19의 팬데믹으로 온라인 쇼핑이 대중화되면서 디지털 결제 시장 규모는 2023년 876억 달러로 2배 이상 커지고 2027년에 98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됐다. 신용카드사 비자의 보고서에 따르면 올 코로나19 확산 기간 미국인 3명 중 2명이 현금보다 신용카드나 디지털 화폐 사용을 더 선호했다. 업계는 이 추세가 계속되면 애플이 애플페이로 디지털 결제 시장에서 영향력을 크게 키울 것으로 내다봤다.
31일 애플이 4대1 액면 분할에 힘입어 3.4% 상승한 가운데 저가 주식을 사기 위해 급하게 뛰어드는 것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지금껏 애플이 주식을 액면 분할한 이후 단기간에 매각이 일어나 주가가 하락한 경우가 많았다는 것이다. CNBC는 이날 애플 주식 분할의 역사는 투자자들이 저가의 주식을 사기 위해 급히 몰려들어선 안 된다고 말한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싣고 이같이 보도했다. 애플의 주식 분할은 상장 이후 다섯 번째로 이날 4대1 분할 이전엔 1987년 2대1, 2000년 2대1, 2005년 2대1, 2014년 7대1 분할한 적이 있다. 앞선 액면 분할 사례 모두에서 단기간에 매각이 다수 일어났다. 헤지펀드 거래정보 플랫폼인 켄쇼에 따르면 애플의 이전 주식 분할 이후 2주 만에 애플의 주가는 평균 5.6% 하락해 4건 모두 마이너스 거래됐다. 미국의 투자 리서치 기업 크프라의 수석 애널리스트는 최근 애플이 2014년 마지막 분할 이후 1년 동안 36% 성장률을 보였지만 2000년 분할 이후 기술 거품이 꺼지면서 60%의 하락률을 보였다고 지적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중국 정부가 틱톡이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을 수출 제한 기술에 새로 포함시켜 미국 기업의 틱톡 인수 협상에 개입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라클의 틱톡 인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중국 정부가 새로운 변수로 등장했다. 중국 상무부가 지난 주말 수출 제한 기술 목록을 12년 만에 개정하면서 음성 문자 인식 처리, 사용자에 맞춘 콘텐츠 추천, 빅데이터 수집 등 인공지능 분야 기술을 제한 목록에 추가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30일 보도했다. 중국 정부의 이런 움직임은 틱톡을 미국 기업에 매각하는 협상에 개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된다. 바이트댄스는 30일 성명을 내어 앞으로 중화인민공화국 기술 수출입 관리 조례와 중국 수출 제한 기술 목록을 엄격하게 준수해 기술 수출에 관한 업무를 처리하겠다고 밝혔다. 짧은 동영상 공유 서비스인 틱톡이 비장의 무기로 활용하는 기술은 사용자들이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도록 묶어두는 추천 엔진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한다. 이 엔진은 사용자들의 이용 행태를 분석해 새로운 동영상을 추천하는 당신을 위한 페이지에 활용되고 있다. 현재 틱톡 인수전에는 유통업체 월마트와 제휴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진영과 오라클 진영이 참여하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틱톡의 미국 내 사용 금지를 공언한 가운데 바이트댄스와 마이크로소프트의 비밀 협상 사실이 8월 초 공개된 이후 오라클이 새롭게 인수전에 뛰어들었다. 미 정부는 틱톡의 매각 협상 시한을 9월 15일로 정하고 이 시한을 넘길 경우 틱톡 관련 모든 거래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한 바 있다.
중국 기업이 정부로부터 기술 수출의 사전 승인을 받는데 최대 30일이 걸릴 것으로 알려져 매각 협상이 시한 안에 마무리되더라도 중국 정부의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는 최종 타결이 어려울 전망이다. 틱톡 매각 협상은 매각 조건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 정부의 막판 힘겨루기에 따라 운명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보잉 소식입니다.
바론즈는 28일 보잉이 구조적 및 생산 과정에서의 문제로 인해 787 여객기 8대를 일시적으로 운항 중단했음을 공표했다. 해당 소식은 부정적인 축에 속하나 문제가 커지지 않는 한 주가 하락 요인으로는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이날 보잉은 일부 787 여객기의 기체 연결 부분에서 두 가지의 생산 결함을 발견했으며 이를 미 연방항공청과 고객사들에 고지했음을 밝혔다. 나머지 787 여객기의 경우 이번 생산 이슈와 무관하다고 주장했다. 이어 이번 결함과 관련한 긍정적인 사항으로는 해당 이슈로 인해 787 여객기에 실제 사고가 발생한 사례가 부재하다는 점과 8대라는 수치는 총 인도 대수인 약 1000대에 비해 약소하다는 점이라고 분석했다.
델타 에어라인 소식입니다.
채권펀드 운용사인 핌코의 마크 키젤 공동 매니저는 당사는 여행 및 관광 섹터에 대한 exposure를 이미 비중확대로 구축하고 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타격이 막대한 섹터조차도 향후 20에서 36개월간 사업을 지속할 유동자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발언했다. 향후 6에서 12개월 내로 코로나19 백신이 개발될 경우 다음 주가 랠리의 주인공은 여행 및 관광 섹터가 될 것이다. 다만 동 섹터의 주가 회복세가 직선이 아닐 것이라는 점은 인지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이어 미국의 금리는 저점에 가까워진 것으로 사료되며 통화정책은 믿을 수 없을 만큼 경제에 지지력을 제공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을 결정한 것은 탁월한 선택이라고 평가했다.